안녕하세요. 트럭사랑입니다. 예, 오늘은 수요일 새벽 일이랑 점심이랑 저녁 때 일 다 마치고 지금 현재 시각 저녁 8시 반이네요. 지금 들어왔습니다. 들어와서 맥주를 한잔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오늘 뭐 어제 어? 오늘 새벽인가? 오늘 새벽이죠, 그죠? 새벽 1시부터 시작해갖고 그래서 뭐 계속 <clears throat> 일을 하고 들어왔어요. 들어왔는데 좀 걱정거리가 하나 있어갖고 좀 썰을 풀어볼까 해갖고 돌리고 있습니다. 예, 오늘은 <clears throat> 지방에 갔다가 나고야 들어왔다가 또 나고야에서 짐 싣고 지방 갔다가 지방에서 또 짐 싣고 이렇게 돌아오는 일이 있었어요. 그래서 내일은 제가 원래 좀 일이 있어갖고 하루를 뺐는데 오늘이 월급날이에요. 저희 직원들. 그래서 꼭 좀 안 좋은 일이 월급날 다음 날이 꼭 있어요. 왜냐면 또 돈이 있으니까 돈을 쓰는 거죠. 사람들이 술 먹고 뭐 술을 먹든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는. <clears throat> 그래서 내일 대타로 <clears throat> 저 대신에 대타로 나올 직원이 계속 연락을 했는데 연락이 이틀 전만 해도 오늘 내일 나가는 일에 대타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가 다 됐는데 오늘 최종적으로 이 확인을 하기 위해서 연락을 했는데 전화도 안 받고 라인도 전화 <clears throat> 연락 안 받고 연락이 안 돼요. 그래서 지금 걱정돼 갖고 잠을 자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싶어 갖고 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술도 한 잔 마시려고 좀 많이 좀 마시려고 정종도 또 회도 이렇게 사왔는데 술도 그렇게 못 먹겠네요. 새벽에 또 나가봐야 되나 싶어갖고 꼭 월급 다음 날은 꼭 그러더라고. 그래서 그리고 <clears throat> 오늘 저기 지방인들 가면서 유튜버를 어떤 <clears throat> 한국에서 25톤 트럭을 <clears throat> 하시는 그러니까 직장인으로서 일하는 분이 얘기를 하시는데 이 장단점을 얘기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차주가 있고 차주 밑에서 이 직원으로 일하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일단 좋은 거는 꼬박꼬박 월급이 나온다. 그리고 뭐 예, 그리고 이 좋은 점은 또 <clears throat> 뭐랄까, 예, 그 일에 대해서 신경 안 써도 되고 수금 같은 거 신경 안 써도 되고, 예, 만약에 문제가 생겨도 트럭에 문제가 생기든 어때든 뭐 차주가 다 하기 때문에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좋다. 근데 뭐 자기는 몇 년 뒤에는 자기도 차를 사갖고 하고 싶다. 그래갖고 <clears throat> 차를 처음 이 운송 트럭을 하실 이 경우에는 이 직원으로 처음부터 일해보는 게 좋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공감이 갔어요. 그 얘기에 대해서는. 그런 것 같습니다. 저도 한 4년 6개월, 5년 가까이, 5년, 어? 5년 가까이 이 남 밑에서 직원으로 일을 했습니다. 일을 하고서 예, 제가 독립해갖고 지금 하고 있는 건데, 뭐 그렇지만 저는 뭐 하고 있다고 해서 뭐 저기 처음부터 뭐 트럭 한 대를 사갖고 제가 그걸 할 생각도 없었고, 지금 뭐 얼마 전에 <clears throat> 저기 질문 그 저기 뭐 코멘트가 얘기했는데 지금 차 몇 대를 갖고 하십니까? 일을 하십니까? 저는 지금 차 7대 있어요. 7대 있고, 예, 얼마 전에 폐차를 한 3대 시켜갖고, 그래서 예, 현재는 7대를 보유하고 여비로 한 대가 있고 6대가 돌아가고 있어요. 6대가 돌고, 예, 지금이 직원이 지금 6대로 지금 돌고 있죠. 그래서 6대 돌고 저까지 7명이요. 7명이고, 한 2명이 더 들어와야 돼요. 왜냐면은 이 계속 쉬면서 다른 일을 받고 이렇게 차를 늘려가야 되는데 늘릴 수가 없고 계속 그 고정률을 계속 맡아서 하니까 차가 늘어나지를 않는 거예요 지금. 그래서 그리고 솔직히 트럭 10대 안 되면 돈 못 벌어요. 돈을 못 벌어요. 왜 못 버냐? 세금이 너무 많이 나가. 세금, 뭐 한국도 그렇겠지만 일본에는 세금 때문에 어중간해서는 진짜 트럭 한 10대씩, 10대 이상은 갖고 있어야지 웬만큼 떨어지지. 그렇지 않고서는 힘들어요. 그냥 전혀 그냥 돌아가는 것 뿐이에요. 그냥 세금이 너무 많이 나가고, 그리고 뭐 지금 직원들한테 나가는 게 많고, 또 1년에 한두 번씩 사고 뻥뻥 터지고 뭐 이러면은 뭐 정신없어요 진짜. 뭐 나가는 게 뭐 진짜 막 줄줄이 새요. 그나마 10대 정도 되고 차가 계속 돌아가야지 원활하게. 한번 들어가면 한숨 푹푹 나요. 나오는 게 뭐 차 서 있고 트럭 서 있고 이런 거 보면은 답답해요. 왜냐면 계속 로테이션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그 사람 타고 들어오면 또 다른 사람이 들어가서 타고 일을 나가고 이래야 되는데, 물론 차 수명은 짧아지겠죠. 짧아진 만큼 그만큼 매상이 들어오니까.
그렇게 계속 돌려야 되는데 뭐 한 반나절도 안 하고 차가 들어오고 이러면은 매상이 없죠, 솔직히. 그래서 차 10대 이상은 돼야지 안정이 되고, 지금 뭐 돌아가는 게 지금 이 총 7대 중에서 6대밖에 안 돌아가니까 한 대는 여비로 둬야 되니까. 그래서 지금 힘들어요. 힘들다 그런 죽는 소리 하면 안 좋겠죠. 근데 안 좋은데 솔직하게 <clears throat> 그렇게 뭐 무지하게 뭐 이렇게 그렇습니다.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이 일이 많이 줄었어요. 작년, 재작년에 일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있던 일이 없어지고 막 이랬기 때문에 좀 힘든 과정이 있었습니다. 한 2년 동안. 그래서 이제 올해부터 좀 좋아질라 그러나 이래갖고 했는데 뭐 좀 올 봄에 차 사고 나고 차 폐차시키고 또 그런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또 차 새로 사고, 오랜만에 또 벌써 차를 두 대를 샀어요. 그리고 또 뭐랍니까, 이 한국에서 조립식 집, 이 사무실이 너무 낡아가고 사무실을 또 새로 샀고, 그래서 출비가 좀 많았어요. 그래서 그래갖고 올해는 원래는 진짜 올해 목표가 10대였는데 좀 그렇게 그래서 다 내년부터는 좀 활기차게 나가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좀 뜻대로 안 됐네요. 그래서 올해는 내년의 목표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뭐 그렇지만 사람이 더 들어와 갖고 계속 원활하게 트럭이 돌아가야 되는데, 이 점심, 아침 일, 점심 일, 저녁 일 이렇게 계속 새벽 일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. 돌아가야지. 그렇죠. 차를 계속 들어오면은 차 서 있고 이러면 속쓰려요. 진짜 속 아파요. <laughs> 진짜 그렇답니다. 원유값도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? 그래서 뭐 보조 받는다고 해도 얼마 돼요? 되지도 않고. 그러니까 많은 애로사항, 모든 사람들이 뭐 힘들고 어렵죠. 이제 저도 뭐 그렇습니다. 그렇지만 꿋꿋하게 잘 헤쳐나가고 해 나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<clears throat> 뭐 그냥 저냥 넘어가는 걸로. 뭐 트럭 2대 보충하고 두 대 산 거랑, 또 뭐 사무실 새 사무실 산 거랑 또 뭐 그걸로 하고, 내년에는 기필코 트럭 3대를 더 사고 10대를 맞춰서 이제 좀 발전할 수 있는, 10대부터는 10대는 돼야지 진짜 좀 돈이 돼요. 솔직하게 돈이 돼. 절대 안 되면은 뭐 세금 떼고 뭐 떼고 뭐 하면 빠듯해 진짜. 그래서 그렇습니다. 네, 화이팅 하겠습니다. 예, 뜻 있는 길에, 예, 뜻 있는 곳에 길이있다. 믿습니다. 저를 믿고 여러분을 믿고 여러분들도 자신을 믿고 화이팅 합시다. 화이팅!